I finally stopped running now. With you, I found my peace somehow. Let go of every thought that was holding me back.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설도 있고 이래가지고 진짜 금방 지나가 버린 것 같아요. 그러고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정신을 못 차리고 지냈습니다, 저는. 그런데 이제 이거 저 함뜨로 했던 스웨터, 테루스웨터 완성을 했어요. 완성을 하고 어제 모임이 있어가지고 모임도 잘 갔다가 한번 보여드릴까 해서 이렇게 엄청 커요. 제가 여러 번 이거 언급을 했었나? 엄청 크게 떴어요. 이 아이가, 이 옷 자체가 반품이 굉장히 큰 옷이더라고요. 이런 핏이에요. 여기 목에 태슬도 없고 고무단이 이렇게 예뻐요. 너무 예쁜 스웨터거든요. 예쁘죠? 그런데 저는 일단 원작이랑 다르게 뜬 것 중에 하나가 목이 너무 이렇게 벌어져가지고 이렇게 끈을 달아줬어요. 끈을 달고 이렇게 태슬을 만들어서 했고요. 여기 목 부분에도 아이코드로 한번 둘러줬고요. 코수를 약간씩 줄이면서 둘러줬습니다. 이 옷은 이렇게 배색이 들어가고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거는 여기 눌림 구간인데요. 이 부분이 안 예쁜 옷도 많은데 이렇게 예쁘게 바늘 비우기 무늬를 하면서 눌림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 부분마저도 너무 예쁘게 떨어져요.
그리고 여기 <laughs> 팔 한쪽 끝까지 다 뜨고 나서 여기까지 뜨고 나서 무늬 안 넣은 걸 알게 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과감하게 빼버렸고요. 그리고 이제 소매 줄임을 하고 여기 고무단이 들어가야 되는데 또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고민하다가 이런 라트비안 기법 무늬를 넣고 아이코드로 마무리를 했어요. 이렇게 원작이랑 조금 다른. 그리고 이제 밑단도 처음에 이 무늬 없이 아이코드 마무리를 했었는데요. 이게 너무 제가 코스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보기가 싫게 마무리가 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여기 다 잘라내고 다시 코 주워가지고 이렇게 무늬 넣고 아이코드 마무리 했습니다. 항상 저는 원작이랑 <laughs> 달라지는 그렇게 완성했어요. 그리고 이제 다음 달, 벌써 2월이에요. 와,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빠른지. 2월 달에는 요 아이를 뜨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 X 스몰부터 해가지고 X 스몰부터 4X 라지까지 있어가지고 사이즈 폭이 굉장히 넓고요. 메인 바늘은 4.5mm를 사용합니다. 게이지가 18코에 24.5단. 24.5단 뭐야? <laughs> 그렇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요거를 지금 실을 이것저것 게이지를 내보고 있어요. 몸통은 무매고 여기 팔 부분에 이렇게 케이블 무늬가 들어가는 이 늘림도 예쁘고요. 핏도 깔끔하고 예뻐가지고 이 아이를 하기로 했습니다. 혹시나 생각 있으시면 서울달함뜨 신청해주시면 2월달 한 달 동안 같이 뜨실 수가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제가 공직을 올릴 거니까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그래서 또 이게 실들이란 실들을 계속 꺼내보고, 예전에 한번 이거 보여드린 실인데 달보들의 엄청 연한 민트색, 연두색? 그런 아이고, 이런 색깔이 카메라에 색이 잘 안 잡히더라고요. 요렇게 한번 합사를 해서 또 게이지를 내볼까 합니다. <laughs> 챙겨가고, 조금 더 진한 카키, 올리브 카키색, 이거는 에어울인데요. 이 아이도 지금 후보에 있고, 이것도 예뻐요. 이게 약간 멜란지한 살구색 같은 기모감이 있고, 달보들의 합사실입니다. 어제 모임에서 받아온 귀요미. <laughs> 이거 우유얀 사장님이 이렇게 챙겨 오셔가지고 선물로 주셨거든요. 완전 귀엽죠. 이런 거 있고. 그리고 올리브 이거 보관함 오픈을 했어요. 했습니다. 드디어. <laughs> 이렇게 열면 이렇습니다. <laughs> 이렇고 이런 거 마커나 바늘이나 이런 부자재들 보관하기에 사이즈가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요. 자력이 엄청 강해가지고 안 열려요. 들고 다니시기에도 무게감이 좀 무거워도 상관없으면 들고 <laughs> 다니기에도 열리지가 않습니다. 사이즈 보시고요. 나무 결이 정말 예뻐요. 예쁘죠? 이렇게 해서 요거는 사이트에 올려두었습니다. 품 엄청 크죠? <laughs> 이게 둘레가 160이에요. 제 키만 하네요. <laughs> 이렇게 예쁜 테루 완성. 한번 다들 떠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 책 왜 저는 이렇게 하드커버 책 수집하는 게 좋을까요? <laughs> 요 책이 어쨌든 한글 번역본으로 이렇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와, 이거 너무 예쁘죠? 이게 이름이 뭐더라? 엉겅퀴 가디건인가? 했었는데 저도 이 가디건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 원서를 구입을 했었거든요. 핀란드 중부 무라메 출신의 니트 디자이너. 섬세한 디테일과 질감 표현, 차분한 배색이 돋보이는 로맨틱한 니트로 유명하다. 대학에서 통계학을 전공했으나 2020년 이후 전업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다. 첫 번째 책 배색의 즐거움을 펴내며 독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안나 요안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되게 자기가 좋아했던 일을, 생각만 했던 일을, 완전 하던 일을 버리고 전향하셨더라고요. 친구분의 조언으로 그렇게 마음을 먹고 전향하신 것 같더라고요. 여기 서문에 적혀 있어요. 몇 년 전 한 소중한 친구가 나에게 꿈을 쫓으라고 말해주었습니다. 닿으려고 노력이라도 하지 않으면 절대 기회가 오지 않을 거라고요. 그 생각은 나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만약 꿈을 쫓기 시작한다면 실제로 이루어질지도 모르는 거니까요. 올해 나는 방향을 틀어 내 꿈의 깊은 곳으로 뛰어들기로 결심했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진짜. 자기가 행복한 일을 하면서 산다는 거는 그거만큼 행복한 게 어디 있겠어요. 그쵸? 그리고 이제 주요 기법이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코 늘림이라든지 기본적으로 이 책에 사용되는 기법들이 소개되어 있고요. 이런 약간 터틀넥 디자인의 요크 니트, 배색 니트 예쁜 것 같아요. 이 가디건도 좀 멋있죠.
이렇게 짧게 작품에 대한 소개가 이렇게 항상 들어가 있더라고요. 어깨는 되돌아뜨기로 경사를 만듭니다. 롱 가디건 예뻐서 한 번쯤 도전해보고 싶은 그런 가디건이고요. 사이즈 폭이 2X 스몰부터 4X 라지까지 굉장히 다양하네요. 미디움 사이즈도 M1, M2 아니군, M1, M2로 나누고 라지 1, 라지 2로 나누고요. 그 다음에 X large, 2X large, 3, 4, 5까지 굉장히 사이즈 선택폭이 넓네요. 이런 배색 무늬도 예쁘죠. 남자분 멋있습니다. 이 가디건에서도 많은 기법이 들어가 있어 보여요. 들어있어 보여요. 폴리지 스웨터. 이것도 작품을 꽤 많이 본 것 같아요, 저는. 탑다운이고 둥근 요크, 나뭇잎 무늬. 이거 8번 레토 스웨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것도 요크 탑다운 요크로 늘리면서 이렇게 나뭇가지 무늬 배색이 들어가고요. 예뻐요. 이거 이렇게 짠! 애기거 타이미 스웨터 해가지고 아까 레토 스웨터의 키즈 버전이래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약간 반대 배색으로 엄마랑 애기랑 이 커플로 입어도 너무 예쁘겠죠? 예쁘더라고요. 약간 내추럴한 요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작가님이.
요거 19번 이것도 예뻤어요. 그리고 이것도 요크네요. 요크 스타일. 이거는 그라데이션 실로 떴나봐요. 되게 예쁘네요. 이렇게. 이게 아까 엉겅퀴 가디건이 아니고 <laughs> 시슬 가디건인데 옷 전체에 엉겅퀴 무늬를 넣은 박시한 가디건입니다. 이게 원통으로 떠가지고 몸판 완성해서 앞판을 스틱으로 잘라서 가디건 형태를 만들고 진동 스틱은 자른 다음 코를 주어 소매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스틱일 거라고는 저는 생각도 못했는데 스틱이더라고요. 이런 아이는 함뜨로 한번 같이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배색은 크게 어렵지 않고 제가 한번 진행을 해봐야겠습니다. 이게 3.5mm 바늘이네요. 3.5mm에 실제 가슴 둘레보다 15cm 여유분을 더한 사이즈를 선택하면 됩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한글 도안을 보실 때는 그냥 따라서 꼼꼼히 읽으면서 <laughs> 꼼꼼히 이렇게 하면서 같이 떠보면 진짜 어느새 또 완성이 되더라고요. 영문 도안도 마찬가지지만 아니고 지금 이 책에서 서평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봄에 한번 이 책으로 제가 함뜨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있네.
우와, 진짜 크다. 여기 루프탑도 있는 것 같던데?
맞아요.
그죠?
여기 너무 추워서. <laughs>
<laughs> 맞아, 지금은 아니고. 여긴 늘보님. <laughs> 멀리서 오셨어요.
음.
우와, 귀여워.
아,
사실
<laughs>
어,
집에 못 걸어놓은 옷이
아, 아니, 써주시니까 저는 그냥 이대로 걸려 있었거든요,
어,
너무 예뻐요.
지금. 1년째.
음,
너무 예쁘다. 진짜 쌤한테 딱이에요. 그죠?
어떡해.
나 입고 왔어요.
와, 예쁘다.
어,
좀 추워 그래가지고 이 실이 얇아가지고 좀 추웠어.
완전 예쁘다.
언니 그 그레이 실 어떤 거예요? 이게 아, 이거예요?
우유야.
Gray, gray, gray.
생각을
하얀색은 아닌 것 같은데?
Gray 아니고 연보라색.
같은데?
연보라.
네.
아, 우유 거야?
아 진짜?
그게
네. 그 여름에 린넨 섞인
예쁘다.
음, 아,
실. 네. 린넨 섞인 실이에요.
우유가 그레이를 잘 보는구나. 그러니까 우유가 그레이 쪽을 잘 보고.
아니야, 연보라야 실제로.
그레이플 그거 맞죠?
이름을 잘 모르겠어.
<laughs> 너무 디테일하게 묻지 마. <laughs>
그러니까 나는 싹 두께로 샀고, 이게 선영 씨가 누조님이 DK 두께로 사가지고
쌤도 하셨네. 예쁘다. 이게
음,
뭘 엄청 많이 사갖고 남아가지고
고무단이 되게 특이합니다. 이렇게.
누조님.
내가
<laughs> 저희 방 남자 니터분.
어,
옷을 입을 만한 인형을 만들기 직전에
이건 어떻게 뜨는 거죠?
이게 팔은요, 이게 다른 거랑 달리 실이 앞쪽으로 나오는 게 특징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안뜨기는 그냥 넣는 방향은 그대로인데
뚱뚱한데 옷이 맞나 구멍을 뚫어갖고
네.
왼손으로 이렇게 넘겨요.
잘 가져왔네요.
이렇게. 네.
그거를 길고 하고 얘는
겉뜨기는 그 대신에
응.
이중으로 꽂은
약간 continental하고 약간 반대 느낌이라 여기가 오히려 좀 더 복잡할 수 있는데 넣고 요렇게 하면은 요렇게 겉뜨기.
천천히 해봐. <laughs> 천천히 해봐.
아, 천천히
아, 잠깐.
똑같이 넣어서요.
네.
뒤에서 한 바퀴 돌리고 요렇게 빼요. 네. 그래서 빼고.
포르투갈식.
네, 포르투갈식. 네. 그래서 겉뜨기가 훨씬 빨라요.
겉뜨기가.
왜냐, 안뜨기가.
안뜨기가 continental.
안뜨기가, 그 continental 겉뜨기를 반대해서 한다는 느낌.
안으로 한다는 느낌.
네, 그렇게 돼서, 네, 요렇게.
신기하다.
음,
이걸 보통 핀이 없으면 목에다가 걸고,
목에 둘러서. 네. 그래서 거친 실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 여기가 아플 것 같아.
예, 예. 목 아파요, 아파요.
<laughs> 와우.
예. 그래서, 네.
연습을 좀 하셨었나요? 이게?
그냥 네, 그전에도 한번 이걸로 한 적이 있었는데, 약간, 네, 저는 이게 팔이 덜 아파가지고, 네, 그래서 이걸로 좀 몇 개 해보고 있어요.
잘 손에 맞으셔가지고. 멋지십니다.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또 제가 얼마 전에 포르투갈에 여행을 갔다 와서 실도 지금 포르투갈에서 사온 걸로 뭔가 다 하고 네.
네. 오, 이거 맞죠?
요거랑 요렇게 모에어 섞어서
바나나. 우와, 예쁘다.
그 리스본에 있는 가게가 저도 그 앞에서 들여다보기만 했는데 그때
네. 음. 네.
정형외과 의사 거기에 가면 남자들끼리 놀아다니는 그런 거 있는데
아침 일찍이어서 그런가 문을 안 열어서 그런가 그냥
아, 네.
그런 것도 안 하냐고.
들여다보고 너무 가고 싶었는데.
보고. 음, 아, 그러게요.
로사 빼마. 저도 꼭 써보고 싶던 실인데.
그거 있어요.
약간 거친 느낌?
네.
거친 느낌인데 또
거치고, 네,
아니, 안 해주면
모헤어가 있으니까
끈적. 네.
아니지.
예쁜 작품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 나는 타당한 이유는 있어요, 싫어하는.
아, 예쁘다, 선물.
음,
이것도 처음 봤어요.
음, 네, 저도.
그러니까요.
네.
<laughs> 이 핀도 특이하다.
네.
이게 근데 국내에는 파는 데가 없죠.
네, 못 봤어요. 네.
처음 보는 것 같아.
네. 어.
멋져, 멋져. <laughs>
그러니까 주황색을 왜 이래 갑자기 요새 주황색 브라운 이런 거에 빠졌는지 모르겠어요.
와, 색깔 완전 예쁘다.
뭐?
어.
이거 몇 그램짜리 이렇게 쪼만해?
네.
50g.
면사
50g.
그게 200m야, 자기야.
아니에요?
네, 그 fingering이라서.
50g이면 이게, fingering이라서.
네. 제가 fingering 사이즈를 좋아해요.
이거 색깔 진짜 이쁜 거 많더라고요.
그,
근데
진짜 예쁘다.
해외 배송 해달라 그랬더니 바로 안 해준다고 더도 말고 그냥
아, 안 돼. 어.
색깔이
no.
어.
<laughs> 나 그렇게 간단한 이메일 처음
진짜 예쁘다.
<laughs> 너.
봤어요. No.
핸드 워시.
정말 뭐
어.
이게 너무 예뻐.
미안한데 뭐 어쩌네 이런 말도 없고
지푸라가.
아, 미국 애들 그냥 그, 영어가 안 돼서 그럴 수도 있어요, 걔네들 거기.
진짜 no라고만 왔어요? 그럴 수도 있어가지고 내가 영어로 이제 보내고 밑에다가 그
지푸라기가 아주.
이건 몬딤 양말.
번역해서 해가지고 했더니 그냥 no.
늘보님이 뜨신 거예요.
저 이거는
예쁘다.
어,
이거 써놓으면
이거 진짜 너무 좋다.
그거는 저는 못 봤어요.
그치?
근데 이게 질감이
저희 룸이 얼마나 큰지 <laughs> 여기 앉아 있다가 지금 식사한다고 이렇게. <gasps> 맛있겠다. 우와.
샐러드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맛있겠다. 그죠?
아, 정말?
수세미를.
아니야, 나 이거 한 줄 할 거야.
아, 본인도 나오면
한 줄 한 줄 하면은 아마 또 다를 거예요.
오, 예뻐.
똑같은 나오겠다.
한 줄 한 줄 할라.
아니에요?
이렇게 또 일일이 떠서 선물로 주셨어요.
기다리다가 이제는
또 켜주지? 뭐?
예뻐.
환풍기.
히터 나오는 것 같은데 약간 따뜻한데?
히터로 바꿔달라 그래서 아까 내려가서.
감사합니다.
조금 따뜻해졌어.
그리고
아까처럼 찬바람이 아니야.
이것도 받았어요. 아, 귀여워.
아까 내려가서 불 켜주면서 온풍기로 바꿔달라 그랬어.
이거는 우유얀. 예쁘죠? 귀엽습니다. 이거 식사 후에 다 이렇게 뜨개 시간.
자체에서 막 옛날 거 나오고.
5mm도 하지 괜찮지 않을까? 안 돼?
근데
약간 노란 손이면 상관없는데 어차피 저는 쫀손이라서.
나도
아, 색깔이
어차피 3mm로
예술입니다.
맞아 맞아.
색깔이.
맞아.
내가 아까 립가디건이 바늘 몇이었죠?
고무단이 너무 예쁘죠?
바늘 립 5mm야? 그럼 5mm로 떴어요. 한 겹 한 겹.
힘내세요. <laughs> 화이팅입니다.
열심히 해서 꼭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으로 찍으시면 제가 꼭 진짜 맞춰요.
아, 네. <laughs> 제가 다 기억하고 있다고 했죠?
어머, 미안해.
아, 괜찮아요.
내가 땡겼어?
양말.
지금 연결 안 해도 돼. 어차피
오, 예쁘다. 이거는 어떤 거?
양말 3개.
책에 있는 거야.
이래서
48번.
조금만 당겨도 스르륵 스르륵.
예쁩니다. 이것도, 이거 2mm?
비비면서 언니 물 떠놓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비비면서 안 보일 때 치우치려고 그랬는데 실패했네.
2.5? 2.5인데 엄청 빡빡하다. <laughs> 쫀쫀이다. <laughs> 지연님.
그러니까 이렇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 또 감사합니다.
예뻐요. 네.
근데 솔직히 안 비벼도 대충 뜨면 다 알아서 뭉개져 날 거라.
어차피 한번 세탁하면 지들끼리 옮겨서.
며칠 전에 생각보다 그렇게 두껍진 않구나. 안 차갑긴 해. 이렇게 이렇게 해도. 그래서 두 겹으로
아, 하나씩 사거든요? 근데 되게 100g 안 되게 나와요.
이것도 율보님 거.
왜냐면은 길이는 길게 안 되는데 품을 좀 크게 겨드랑이.
배색 너무 예뻐요.
근데 우리랑 비교하면 안 되는 게
분발하셔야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나보다는 한참 크지만.
귀여워.
너무 가슴 못해 이거.
와. 딸 거예요? 에.
간식 주머니.
간식 주머니.
언니 다음에 봐요.
안녕. 짠짠. 즐거웠습니다. <laughs> 진짜 크죠? 층층이.
너무너무 춥죠. 여기 저는 경기 북부 일산 파주 지역인데요. 영하 20도씩 떨어지고 <laughs> 너무 추울 때는 진짜 다 꽁꽁 얼었더라고요. 한강도 얼고 얼어가지고 공장에 화장실도 좀 꽁꽁 얼어 있어요. <gasps> 모두 이제 감기 조심하시고 또 운전도 빙판길이 많으니까 운전도 조심하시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뜨개 하시고 저희 또 만나요. 안녕.